국가시대 쓰리 선과 육 일차의 날입니다. 자, 멤버분들, 시, 그 운영자님들 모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Hello there.
안녕. 안녕하세요.
아, 나 답 없다 이거 오늘.
<laughs>
해오리가 오늘 공격 온다는데 그냥 말끔하게 멸망 당해야지 뭐.
내가 아마 나한테 내 거래량 되는 거 있었으면 바로 알려줬을 텐데.
해오, 아마 해오리가 올 것 같다는데 그 좀 많이, 예, 비행, 걔 비행도 할 수 있으니까 잘 도망가셔야 할 거예요. 전쟁 시작이네.
네. 음.
해오리야 통화, 통화방에 가볼까? 에이, 안 되겠네.
어서 들어, 들어, 들어오셨,
그냥 성, 네, 그거 막아놔야지.
막겠습니다.
어, 그
뭐야? 아.
무단, 어? 멸망인가요? 그런 거 같나?
어, 국가 가기 전에 멸- 멸망?
아.
그런, 그럴지도? 막을 수 있어요?
어! 한번 떨어뜨렸다.
안 될 것 같은데요.
어, 한번 떨어뜨렸어요. 금방, 저 금방 갈게요, 이거.
아. 뭐야?
해오라.
어? 안녕하세요?
음, 그, 저거 신호, 그거 침대 안 막았어요?
그 누군가가 옵시디언을 부숴놨더라고요.
옵시, 아, 그 옵시디언 그거 안 막았어요? 아유, 멸망이네.
막아놓으려는데, 아이고 멸망했네.
지지. 에헤.
이제
나는 아직 해오리한테 뭐 명령당한 거 없으니까 난 계속 찾아야지, 주작. 아, 주작이란다. 봉황. 그리고 봉황 만든 다음에 아, 나 봉황 만들었어. 그리고 빚이 육십, 육십 개나 있단다. 히히 해야지. 얼굴 쓰고 오피캐님이 저기 가는 거 보이네. 그, 그쪽으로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나쁘, 나쁠 건 없지? 딴, 딴, 따단, 따다다다. 어, 제가 고대주와 두고 갔네, 근데.
야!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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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! <laughs> 분명 보고를 들고 있었는데. 음. 무기가 없습니다. 흠.
얘가 아이템을 다 먹고 가지 않아서 어, 의외로 나 이득 봤다.
갑옷. 갑옷 살 돈이 없다.
네, 백만 원 필요하실 거예요.
백만 원을 벌 그것도 없다. <laughs> 낚싯대가 있으면은 복어 낚아가지고 팔면 되는데 그냥 머리만 갈아 끼우면서 계속 돌진해야겠다.
그건 좀 많이 무서울지도.
계속 머리가 바뀐 사람이 돌진해오면은 느낌이 어떨까?
머리가 두 개씩 떨어지면 뭐야 얘 이럴 것 같은데.
심지어 그 돈 얻을 수 있는 머리도 아니고 설치했다가 캔 우클릭도 안 되는 머리.
빵원. 짠, 짠, 짜잔.
음, 음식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음식은 수박? 수박? 음, 저희 그러면 저희 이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?
공장이 갔다.
저희가 일군
돌격 앞으로.
저희 그 국가는 어떻게 되는 거죠?
슥.
국가 땅은 어떻게 돼요?
우! 와! 죽었다.
호박 해가지고 가서 호박 사세 해볼까?
짜자잔.
그럼 되지 않을까?
짜잔.
거미줄 또 다른 머리를 챙겨가지고 거미줄 해야.
아하, 죽어버렸네.
<laughs> 아, 오, 너 오십이라고?
아, 그래도 안 돼.
나 오십, 나 오십도 아닌데
뭐야 저건.
정확히 사십팔, 정확히 사십팔.
체력이?
왜 이게 무적지역이야?
나 체력도 그 정도 아닐 텐데.
에?
왜 이렇게 있는겨?
에? 너 뭐 이상한데? 몰라, 일단 수치, 수치가 아닌가? 모르겠다 그럼.
이율님만 보고 한번 싸워볼까? 랄랄라라.
어, 거미줄로 입고 막았자 의미 없긴 한데.
자,
일단 어디 치고 있음?
유리가, 유리가 반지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요리 컷?
어 뭐야, 우리 거 치고 있는데 뭐야?
어, 뭐야?
어?
왜, 왜, 백, 왜 말을 안 해줘?
말을 안 하는 거야?
뭘 말 안 해줘?
아, 와, 아 왔다고 했는데 안 보여 이거 씨발.
디스코드?
아니 디코가 아니라 이거 귓말로 했는데 귓말이 안 보였음.
아하, 죽어버렸네.
어디에 작살났어? 어디 작살났는데?
우리 우리 상 우리 이국가 우리 이국가.
뭐 지금 만들 수 있잖아.
없어요.
양호수 저기 해.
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야지.
서울이가 나중에 구해다 줄.
지금 재료 다 뺏겼는데 뭐 어떻게 만들어요 지금?